안녕 여러분. 저희가 활동하면서 이렇게 액세서리도 많이 하는데 오늘 이렇게 길다랗게 내려오는 걸로 했습니다. 그리고 위에 피어싱은 제 거예요. 이번 주 처음 하는 음악방송이기도 한데 새 주가 찾아왔다라기보다 아주 되게 컴백 중인 것 같은 느낌이 되게 강한 것 같아요. 한글송이라고 저희가 인기가요에서 어렸을 때부터 진짜 해보고 싶었던 캠페인송인데 정말 좋은 기회가 돼서 저희가 그걸 하게 됐어요. 그래서 한글송도 녹음도 하고 촬영도 하고 라디오도 하고 되게 되게 삼 일 동안 되게 많이 활동을 하고 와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이렇게 많은 걸 할 수 있다는 게 저는 너무 좋거든요. 더 많이 하고 싶습니다. 오늘이 엄청 춥다고 제가 기사에서도 봤는데 이 추운 날씨에도 이렇게 이른 시간에 저희 사녹을 보러 와주시러 와주신 팬분들 감사합니다. 무대에서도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싶네요. 메리 사랑해!
저는 오늘 옷에 맞춰서 초록색 메이크업을 했습니다. 보실래요? 털이 초록색이에요.
우와, 초래 초래.
그러니까 초래 초래. 뭐야?
매생이 매생이.
초래 초래. 왜냐면 얘는 긴 거니까.
이렇게 이렇게 카메라 찍을 때마다 혜빈 언니랑 눈이 마주쳐가지고 좀 곤란해요. 혜빈 언니랑 지금도 눈이 딱 마주쳤어요.
혜빈 언니 다음에 낸시요.
낸시 다음에 난니.
난니 다음에 아이니.
엄청 살살 했다고요.
Wow! Oops. 따가웠어, 따가웠어.
됐다.
아, 나윤 씨도 오늘 블링 블링하네요.
맞아요.
액세서리요. Hi 메리들. 어제 라디오를 했는데 욕심이 나가지고 다들 마구마구 마구마구 한 거예요. 저희가 진짜 망, 망아지처럼 진짜 어, 망아지처럼 진짜 날뛰었어요 저희가.
저요?
그지?
아니요.
그래? 그럼 너는 저 가. 알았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 저희끼리 수다 떠는 느낌 나고 추억 회상하고 재밌었어요. 저 라디오 진짜 좋아해요. 누구세요? 연우 없어요. 연우가 누구야? <laughs>
연우야.
네, 주인님. 네?
이름표 차거라. 이름표 차거라.
네. 네, 주인님 이름표 차겠습니다.
이름표 차거라.
알았어, 알았어.
팬들한테 인사가요. 밥 먹고 했더니 아주 과자가 아주 난리가 났더라고요. 이제 밥을 든든히 먹어야겠어요. 원래 밥보다 잠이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좀 잠을 많이 자고 밥을 많이 먹었더니
예!
<laughs> 행복하다!
이렇게 추운 날에도 산옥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름에도 겨울에도 같이 함께 해줘서 고맙고 오늘 응원 진짜 최고였고 너무 고마워요. 맞아요. 다들 밖에 밖에 어디 돌아다니지 말고. 여러분 다 추운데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모모랜드였습니다. 안녕.
하나도 안 추워요. 아, 제가 바람, 차가운 바람 불면 눈물이 막 흐르거든요. 그래서 아, 전혀 슬프지 않습니다.
여러분, 춥다고 하고 이렇게 가면 돼요. 한층 더 강해진 모모랜드. 나 어떤 추위도 견딜 수 있다.
감사해요. 진짜 추운데 얼른 들어가서 핫팩하고 따뜻한 거 먹고 따뜻한 데 있어요.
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뿜뿜 활동 이 주차 카운트다운입니다. 오늘 저희 이 초록색 의상이에요. 오늘은 초록이들.
어, 깜짝이야. <laughs> 내가 어제 밤에 잠이 너무 안 와가지고 메모장을 돌려봤거든?
네.
내가 <laughs> 어제 얘한테도 말했는데 어마어마했대.
<laughs> 아, 갑자기 밤에 갑자기 어, 어마어마했대. 다들 너무 못생겼어. <laughs> 현재를 즐깁시다, 여러분. 내일 혜빈 언니 생일이잖아요. 근데 저희가 준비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니까.
근데 저는 선물이 있거든요. 저는 그 최근에 제인 언니 생일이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때 같이 샀거든요.
아.
네, 그 햄짱 언니가 좋아하는 캐릭터 무드등이.
무드등. <laughs>
<laughs> 무드등, 무드등, 무려 무드등, 무.
무드등! 무드등!
제 편지도 썼다고요. 근데 편지를 이렇게 사실 제가 쓰다가 어디 가야 돼가지고 반쯤 쓰고 지금 못 썼거든요. 그래서 마저 써야 되는데 아마 내용이 좀 달라지지 않을까, 중간에 갑자기 무슨 얘기를 하는지 기억이 안 나니까.
내일 생방송이어서 팬분들이 많이 들어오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희 같이 응원법을 바꿔버려요. 이혜빈만 해요.
예빈만 네, 맞아요. 원래 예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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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빈.
<laughs> 이혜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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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혜빈. 그럼 재밌을 것 같아요. 저랑 혜빈 언니랑 생일이 딱 열일 차이 나요. 오늘의 티엠아이. 근데 제 생일은 아쉽게도 음악방송이 없어요.
음.
밥 먹고 있어요, 밥. 오삼 불고기, 돈가스. 돈가스. 음. 김치. 음. 오늘의 메뉴 오삼불고기. 짠. 여기요. 오징어, 삼겹살, 밥.
저요 스케줄 할 때는 오후가 됐을 때는 잘 안 먹어요. 살찌니까 잘 안 먹고 그래도 점심에 밥 먹으려고 노력을 하죠. 그런 날에는 먹고 싶었던 거 먹어요. 진짜 막 고기를 먹던가 맥도날드 먹고 싶었는데 회사 옆에도 바로 있거든요. 가서 먹어요. 음, 요즘 바뀌었어요. 옛날에는 무조건 찍어 먹어야 된다고. 왜 튀김을 튀겼겠냐고. 어? 튀겨서 바삭바삭하게 먹어야지. 그 소스는 찍어 먹으라고 따로 오지 않냐. 원래 부어 먹는 거면 부어왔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근데 부먹이 양념도 잘 배고 촉촉하니 뭔가 맛있고 맛이 진해서 더 좋긴 하더라고요. 튀김은 단먹이죠. 눅눅하게 단먹. 담가 먹기. 그래서 여기 이미 절여놓긴 했는데 주의 에이에스엠알. 아, 지금 제가 여기 입병이 나서 활동하기만 하면 입병이 나요. 제가 지금 밥 먹다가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지금 멤버들이 저기 대기실 안에서 자고 있는데 <laughs> 몰래 한번 깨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응이 엄청 싸늘할 것 같지만 전 괜찮아요. 원래 그러거든요. Good morning, good morning. 자, 여기입니다, 여기. 무서워. 빠빠빠빠빠빠빠빠 Good morning 빠빠빠빠빠빠빠 Good morning 빠빠빠빠빠빠빠 Good morning 빠빠빠빠빠빠 Good morning Good morning.
이게 진짜일 리 없어.
왜 아니라. 아, 지금 되게 수치스럽네요. 모모랜드 주이가 모모랜드를 깨우지 못했다. 아, 다음엔 어떤 걸로 한번 해볼지 주이 타임 투를 기대해주세요. 근데 아, 그래도 아, 반응 좀 해주지. 아. 이 탄은 댓글로 한번 적어주세요. 제가 그걸 도전해보겠습니다. 재밌죠?
안녕하세요. 자, 이제 지금 시각은 다섯 시 이십 분 정도 됐습니다. 생방을 시작하기 사십 분 전이에요. 두근두근두근두근. 메리들은 뭐 했나요? 밥 먹었어요? 아까 물어봤더니 밥을 못 먹은 팬들이 대부분 계셔가지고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원래 겨울을 제일 좋아했는데 작년부터 겨울이 너무 견디기 힘들어졌어요. 그래서 저는 꽁꽁 껴입고 다닙니다. <laughs> 감기 걸리면 안 되니까. 메리들 보고 싶어요. 응, 응. 아프지 말고 감기 감기 꼭 조심하세요. 안녕. 사랑해요. I love you. <laughs>
네, 드디어 엠카운트다운 생방이 시작했습니다. 올해 첫 엠카에 나올 수 있게 돼서 기분이 아주 fresh합니다.
Great, great, great.
Great!
엠카운트다운 일 위 후보 더 보이스 모모랜드.
아, 언니 저희 소원 이뤘어요.
와, 대박, 너무 소름 돋아. 저희가 거기 서 있다니 대박. 어, 너무 이상해. 이게 눈 빨개진 거 봐, 빨개진 거. 혜빈이 울었어요. 혜빈이 울었어요. 거품했는데 눈물 날 것 같긴 해요.
모르겠어요. 실감이 안 나요. 이게 맞나 싶었어요.
화이팅!
계속 홍조가 올라와요. 여, 열이 올라와요. 어떡해.
많이 떨리죠?
헐! 제인.
저희가 데뷔한 지 이제 일 년 좀 넘었는데 일 위 후보인 게 진짜 안 믿겨져서 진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언니!
생방 이거 무대 진짜 신나게 할 것 같아요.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맞아요. 행복합니다.
고마워요.
Wake up, wake up, 땡땡이 치고 널 만나게 될 걸, 될 걸, 될 걸 매력을.
Wake up, wake up.
야!
뿜뿜 뿜뿜!
얘들아, 그냥 후보 일 위 후보 된 걸 축하해.
축하해요.
둘, 셋.
화이팅!
바이! 안녕.
우리 꼭 해봤어요. 어, 어떡해.
대박!
어떡해. 어떻게 쳐드렸어.
어떡해.
여러분, 너무 고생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메리들에게 제일 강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부모님 말 못했어요. 맞아요, 진짜. 저희 메리분들 아홉 명 고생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메리분들?
아, 아니 메리분들이요. <laughs> 메리분들 아홉 명도 감사합니다. 모모랜드.
메리분들 진짜 감사하고 저를 위해 고생해주신 모든 스태프분들 진짜 최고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메리들 고마워요. 사랑해요, 진짜.
메리들! 진짜 메리들 메리 사랑해요. 저 진짜 최고의 생일 선물을 받았는데 진짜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이렇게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행복한 최, 진짜 최고의 선물이에요.
진짜 최고의 선물이다. 최고의 생일 선물 같아요, 진짜.
진짜 사랑해요. 덕분이에요, 진짜. 사랑해요.
안녕, 내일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얼굴 기사 사진 얼굴 땡땡 부수 나왔다. 모모랜드 뮤직뱅크 출근했어요.
와, 고생했어요, 다들. 메리들 고생했어요. 너무너무 너무 고마워요. 안녕.
사실 저 지금까지 울컥해요. 사랑해요. 내일 봐요. 안녕.
메리들 안녕. Good morning. Hello. Hi guys. 여기는 뮤직뱅크. 어제 너무 정신없이 하루가 지나간 것 같아서 꿈만 같아요, 사실. 자고 일어나니까 뮤직뱅크 출근길에서 사람들이 어 이리 가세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굉장히 응? 그 꿈 같아가지고 실감이 안 나요, 갑자기. 다 울어넣고. 오늘은 바로 저희 햅짱구 햄리 I love 혜빈의 생일입니다. 아! 오늘 언니에게 특별한 생일이 됐으면 좋겠네요. I love you, 혜빈. I love you. 햅짱구 I love you. 메리들, 아 맨날 이렇게 추운데 다들 따뜻하게 따뜻하게 입고 다니고 엄청 추울 텐데 너무 걱정이 많이 됩니다. 너무 고마운 마음도 있지만 걱정되는 마음도 너무 커가지고 더 따뜻하게 입고 와야 돼요. 따뜻한 차 같은 거 마시고. 메리들 이따 봐요. 바이바이. 안녕하세요. 이곳은 바로 뮤직뱅! 지금 어딜 가냐면 메리들을 보러 미니 팬미팅을 하러 갑니다. 날이 너무 추운데도 우리 메리들이 기다려주고 있어서 빨리 가야 해요.
안녕하세요, 모모랜드입니다.
뭐야 뭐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혜빈이 생일 축하합니다.
저희가 먹던 일이요. 어제 큰 생일 선물과 함께 이렇게 또 너무 좋은 선물 받아서 너무너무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 감사하고 평생 이렇게 행복한 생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따 봐요. 지금까지 모모랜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팬분들이 생일이라고 선물 많이 주셨어요. 너무 고마워요. 안녕. 고마워요 진짜 다들. 열두 시 땡 하자마자 멤버들이 깜짝 생일 축하를 해줘가지고 케이크 들고 와서 생일 축하 하는데서 생일 축하도 해주고 얼굴에 케이크도 묻혀주고 너무 진짜 행복하고 기분 좋고 그런 어제 오늘이었습니다. 지금 얼른 들어가서 따뜻한 거 먹고 감기 조심하고 푹 쉬세요. 너무 고마워요 어제 오늘. 최고의 생일.
오랫동안 아, 계속 못 왔어가지고 오랜만에 얼굴을 봤는데 편지를 그동안 모아뒀던 거를 준, 준 거예요. 너무 감동받았어요. 누군가가 저를 생각하고 편지를 계속 써왔다는 게 진짜 너무 너무 감동이고 제 생일 때부터 또 있어가지고 너무 감동해서 지금 편지를 다 읽고 있는 중이에요.
너 샐러드 얘기하는 거지?
편지 하나를 뜯었는데 편지가 없는 거예요. <laughs> 봉투만 있어가지고 뭐지? 했는데 빼먹었나 봐요, 친구가. 고마워요. 아 진짜 너무 고마워요. 진짜 너무 감동이에요.
오늘 뮤직뱅크 방송이 끝났습니다. 근데 오늘 제가 끝나는데 스태프분이 저한테 생일 축하한다고 이렇게 선물을 주셨어요. 뮤직뱅크 스태프분들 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게 잘 나눠 먹을게요. 진짜 부족한 저희 언니 챙겨주셔서 진짜요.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메리분들 오늘 깜짝 서프라이즈.
맞아요. 어 뭐지? 왜 내 이름만 들리는 것 같지? 약간 내가 내가 심취했나? 약간 이러고 있었거든요. 그레이트! 앞으로 더 이렇게 맨날 맨날 행복한 일만 다 같이 우리 모모랜드와 메리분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해요. 지금까지 모모랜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